저는 되게 모던하고 세련돼 보이지만 고전 영화를 참 좋아합니다. 옛날 영화. 그래서 뭐 흑백 무성 영화부터 뮤지컬 영화, 뭐 서부 영화, 그 다음에 뭐 벤허 같은 대서사까지 뭐 가리지 않고 참 좋아합니다. 고전 영화를 좋아하는 이유는 그것 때문이에요. 멋스러움이 있습니다. 고전 영화에는 요즘 현대 영화에서 좀처럼 찾아보기 힘든 멋스러움이 영화에 있습니다. 옛날 영화라고 하니까 뭐 되게 촌스럽고 뭔가 이렇게 두루뭉술하고 과장된 거라고 생각하지만 사실 고전 영화가 더욱 진중하고 무게 있는 인생에 대한 이해와 통찰이 있습니다. 그래서 보고 나면 뭔가 하나 꾹 이렇게 담겨진 듯한 느낌을 받게 해줍니다. 아무리 코미디 영화라고 해도 그렇습니다. 어떤 영화를 예로 들까 생각을 하다가 구로자와 아키라 감독의 1956년 영화인 걸로 기억하는데 라쇼몽이라는 영화가 있습니다. 일본 흑백 영화인데 이 영화는 서구의 많은 영화인들과 감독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줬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여전히 가장 모든 사람이 반드시 봐야만 하는 영화 100편에 꼭 들어가는 영화이기도 합니다. 영화의 내용을 간단하게 얘기하면 이런 거죠. 사무라이가 죽었습니다. 근데 그 사무라이가 죽은 사건에 대해서 재판을 하는 자리에 4명의 증인이 각각 그 사건에 대한 서술을 하죠. 그런데 그 사람들이 기억하는 내용들이 각기 다 다르다는 겁니다. 영화는 거기서 묘미를 갖습니다. 4명이 한 사건을 봤는데 그 사건을 기억하는 게 다 다르다는 거죠. 근데 왜 다른가 봤더니 자기가 봤던 것은 자기가 보고 싶어 했던 겁니다. 그래서 보고 싶은 것만 보고 해석해낸 기억들을 가지고 있으니까 그 사건에 대한 내용이 다 다른 겁니다. 이 영화는 사람이 갖고 있는 그 편협함에 대한 지적을 해줍니다. 내가 옳아, 내가 맞아 라고 하는 것이 정말 누구나 다 동의할 수 있는 건지, 누구나 다 거기에 납득이 되는지 아니라는 거죠. 자기가 보고 싶은 것만, 알고 싶은 것만, 이해해서 받아들인 것만 전부로 여기는 사람에게는 그 사람이 말하는 모든 게 옳을 수는 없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게 또 하나의 강렬한 충격을 줬던 이유는 바로 이것 때문입니다. 이 영화를 만든 사람이 일본 사람이라는 점입니다. 태평양 전쟁을 일으켰던 일본 사람이 이 영화를 만들었다는 건 전쟁에 대해서 변명을 하고 전쟁에 대해서 핑계를 댈 수 있는, 우리는 이런 이런 이유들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전쟁을 벌일 수밖에 없었어 라고 할 만한 일본 사람이 이 영화를 통해서 사람이 갖고 있는 한계와 약점을 지적하며 일본 사람들도 여전히 그 한계와 약점 안에 들어있다라고 말을 하기 때문입니다. 멋있죠. 사람에 대한 이해가 그렇게 깊은 거죠. 그래서 고전 영화는 그런 사람에 대한 이해를 담고서 소개하고 사람에 대한 인생의 깊은 것들을 말해줍니다. 한마디로 이런 것 같습니다. 사람 다 똑같다는 거죠. 아담과 하와 이후에 모든 사람은 다 똑같다는 거. 달라진 게 하나도 없다는 거예요. 다만 관계 안에서 받은 상처와 어려움들을 숨기는 기술, 자기 자신을 변명하는 방법들이 세련될 뿐인 거지, 그 의도와 중심, 자기 자신에게 집중되어 있는 모든 모습들은 좀처럼 바뀌지 않아왔다는 겁니다. 한 번도. 그러면 사람은 왜 안 바뀌는 거야? 그 사람의 한계에 절망해야 하는 걸까요? 인생 다 그렇다면서 그냥 손 놓고 있어야 하는 걸까요? 여기서 고전 영화의 진짜 매력이 나와요. 그게 뭐냐면 고전 영화에는 세련된 위트와 여유가 있는 거예요. 멋들어짐은 거기서 나오는 겁니다. 바뀌지 않는 사람과 사람이 살아가는데 거기서 인물들이 등장을 해서 서로가 서로의 이야기를 들으려고 하고 감정을 간접적으로 다듬어서 표현해낼 줄 알고 상대를 받아들이려고 인정하는 멋들어진 모습들이 그 영화에서 등장하는 거죠. 그래서 주인공뿐 아니라 악당, 심지어 행인도 여유와 위트를 담고 있습니다. 이게 참 세련된 모습인 거죠. 그렇게 애를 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시간 되시면 그런 영화들을 좀 보시면 뭔가 이렇게 보고 나면 꽉 차는 그런 느낌을 받습니다. 제가 왜 고전 영화 얘기를 좀 길게 했느냐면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는 이 멋스러움을 가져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인에게 있어서 가장 훈련이 필요한 부분은 기도 생활과 성경 읽기가 아닐 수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이라면 기도 생활과 성경 읽기 같은 경건의 모양을 갖춰야 한다. 이 모양을 잘 갖춰 놔야만 거기에 내용이 채워진다. 이렇게 우리는 생각을 합니다. 새해가 되면 성경을 읽고 기도 생활을 새롭게 정비하려고 하죠. 물론 좋습니다. 그렇게 해야 합니다. 꾸준히 시간을 할애해서 그렇게 경건의 모양을 갖춰가는 훈련을 해가면 경건의 모양은 그럴싸하게 잘 다듬어집니다. 그런데 모양을 다듬었다고 거기에 내용이 자동으로 채워지진 않습니다. 이걸 놓쳐서는 안 된다는 거.
우린 그런 그림을 그리거든요. 틀을 만들어 놓으면 거기에 반죽이 자동으로 들어가는 식으로 생각을 합니다. 아니요. 오히려 경건의 모양의 내용이 채워진다는 건 마치 풍선에 바람을 넣는 것과 같습니다. 바람이 들어있지 않은 풍선은 어떤 모양인지 잘 모릅니다. 바람을 불어 넣어야만 비로소 이 풍선의 모양이 만들어집니다. 동그란 건지 네모난 건지 만들어집니다. 경건의 내용을 채워 넣어야만 경건의 모양은 비로소 만들어진다는 얘기입니다. 그럼 경건의 내용은 뭘까요? 하나님을 인정하고 의지하는 삶의 모든 수고와 태도들이 경건의 내용이 되는 겁니다. 하나님을 의지하고 인정하는 삶의 모든 태도와 내용들이 경건의 내용이 되는 겁니다. 그게 채워져야만 비로소 우리는 모양이라는 것들을 갖춰갈 수 있는 겁니다. 여기까지는 다 알고 계시는 거죠. 그래서 경건의 모양에 쏟을 시간은 곧 경건의 능력에 쏟아야 하는 시간입니다. 하나님을 인정하고 의지하려고 기도하고 성경을 읽는 거라서. 그죠? 성경을 읽으면 하나님의 뜻을 알게 되느냐? 아니에요. 기도를 하면 하나님이 무언가 보여주시느냐? 아니에요. 방법과 방향은 바뀌어 있습니다. 여기까지는 다 아시죠? 그럼 경건의 능력을 채우기 위해 우리가 해야 되는 구체적인 수고는 뭘까요? 지난 시간에 우리가 함께 했죠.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우리의 삶의 태도와 방식은 유보라고 했습니다. 그렇죠? 그럼 이 유보를 구체적으로 우리가 훈련하고 연습하기 위해서는 무엇이 필요하냐면 여유와 위트를 연습하는 겁니다. 이런 얘기 처음 들어보셨죠? 무슨 이게 자기개발 세미나 같은 느낌이시죠? 생각해 보시죠. 아무리 안달복달해도 발을 동동 굴러도 홍해는 갈라지지 않았습니다. 힘껏 한 방향을 위해서 달리고 또 달려도 불기둥과 구름기둥이 지시하는 곳으로 가지 않으면 가나안으로 갈 수가 없었습니다. 예수님께서도 말씀하시죠. 너희 중에 누가 염려함으로 그 키를 한 자나 더할 수 있느냐? 염려가 키를 키우는 게 아니랍니다. 고민과 답답함이 우리의 잔고를 채워주는 게 아니랍니다. 우리의 식탁을 풍성하게 만들어주는 게 아니랍니다. 뭐가 하는 겁니까? 하나님이 하시는 겁니다. 그럼 거기서 우리가 해야 될 일이 뭐라고? 하나님이 그 일을 하시는 걸 내어드리고 우린 기다리는 거라고 했죠. 그런데 기다리는 자리에서 우리에게 끊임없이 도전하고 찾아오는 건 염려와 근심과 답답함, 조급함입니다. 언제까지 기다려야 하는 거야? 얼마나 더 기다려야 하는 거야? 난 이거 없으면 지금 죽을 것 같은데 어떻게 하라는 거야? 라는 자리에서 우리가 훈련해야 되는 게 여유라는 거예요.
여유를 훈련하지 않으면 그 자리에는 조급함이 차오릅니다. 염려가 차오릅니다. 근심만 빽빽하게 차 있을 뿐입니다. 유보는 가장 별 볼 일 없는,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 가슴 졸이는 삶의 방식일 수 있을지 모릅니다. 하지만 유보야말로 하나님의 일하심을 볼 수 있는 기회를 얻는 거라고 했죠. 그럼 거기서 우리를 지키려면 하나님이 그 일을 하신다는 것을 인정하고 우리는 우리 자신에게 허락해줘야 합니다. 하나님이 하실 걸 아니까 하나님께 드리자. 그리고 내 마음을 다독여가는 여유를 마련해 가는 겁니다. 그건 신앙으로 가능한 겁니다. 그리스도인이 멋스러운 건 바로 거기에 있습니다. 말도 안 되는 상황에서 평정을 갖고 있기 때문에. 누구나 다 흔들리고 주저앉는 상황에서 그 모든 어려움과 불편함들에 대해 누그러뜨릴 수 있는 한마디를 던질 수 있는 사람이라서. 우리는 세상에서 그런 방식의 삶에 대해서 배운 적이 없는 것 같습니다. 당장의 이익에 흰 이를 드러내고 위아래로 상대를 훑으면서 뭐 얻어낼 것 없나? 이게 우리였습니다. 우린 거기서 다시금 한 걸음 물러나서 하나님의 일하심을 봐라 얘기했다면 그럼 우리 마음을 지키는 이제 훈련을 해야 합니다. 여유를 찾기 위해 고민해야 합니다. 이런 상황일 때 어떻게 해야 하는지, 어떻게 내 마음을 지킬 수 있는지, 내가 이런 부분에서 취약한데 이 취약한 부분을 어떻게 나를 스스로 다독여서 만들어갈 수 있는지를 고민하라는 겁니다. 쉽지 않죠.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죠. 뺏길 것 같죠. 내가 가만히 있으면 누가 와서 확 집어갈 것 같죠. 그런 자리에서 우리를 가라앉히는 겁니다. 그래서 여유는 이런 거죠. 내가 할 수 없다는 걸 인정해서 나 스스로에게 받아내는 항복입니다. 이게 여유입니다. 내가 할 수 없다는 걸 인정해서 나 스스로에게 받아내는 항복이 여유인 겁니다. 지금 여전히 여기서 일하고 계시는 하나님을 바라보기 때문에 가지는 거죠. 그리고 당장의 문제와 상황에 마음이 졸이고 당황해하는 그 사람들 사이에서 나도 같이 부안해동할 것 같아서 야, 하나님이 하셔. 네가 해봤자 뭐 어떡하라고 하며 좀 기다려보자 라고 하는 것이 여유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그렇게 함께 괴로워하고 당황하고 생지옥 같은 그 어려움 속에서 그들을 환기시켜주며 시선을 다시 한번 하나님께 둘 수 있도록 만드는 바로 그것이 위트입니다. 바로 그것이 위트입니다. 고전 영화에서 보면 이렇게 장면들이 있어요. 웨이터가 바쁘게 가다가 샴페인을 주인공의 연미복에 확 쏟습니다. 그때 고전 영화 주인공은 어떻게 하는지 기억하시나요?
마침 제 옷도 목이 마른 참이었죠. <laughs> 이렇게 하는 거예요. 허세 같죠. 허세 같죠. 그런데 적어도 욕지거리 하는 것보다는 나은 거예요. 당황한 상대방도 지켜주고 내 품격도 지키는 것이라서. 욕해도 상황은 안 바뀝니다. 누굴 비난하고 이 상황에 대해서 저주해도 형편은 안 바뀝니다. 그때 우리는 연습하는 겁니다. 나를 하나님 앞에서 항복시키는 것. 그리고 상대방을 이 상황에 뒤엉켜서 사람과 문제가 어디서부터인지 알 길 모를 때 너 사람이야. 여기서 그냥 휩쓸려 떠내려갈 수는 없어 라고 해주는 한마디를 던지며 그 사람을 깨워주는 것을 하기로 하는 것. 이게 그리스도인의 멋스러움입니다. 막 이런 거는 곤란하죠. 어려움에 처한 지체들을 바라보며 하나님 하나님, 이거 위트 아닙니다. 그건 그냥 하나님 하나님 그냥 돌 던지는 거하고 뭐가 다르겠습니까? 자기도 이 마음 추스릴 기력이 없어요. 일으켜낼 힘이 없어요. 근데 하나님을 믿으면 일어설 수 있단 말이야. 하나님께 기도하면 너 눈을 뜰 수 있단 말이야. 이건 아니라는 겁니다. 바로 이런 것들을 우리가 연습해야 하는 거죠. 이건 쉽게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인격의 문제이기 때문에. 인격을 연습하고 훈련해야 하는 거기 때문에 하루아침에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연습해야 합니다. 힘껏. 이건 기도를 한다고도 안 됩니다. 성경을 많이 읽어서도 생기는 게 아닙니다. 오히려 잘 아시잖아요. 기도 많이 하고 성경 많이 읽으면 사람이 더 이렇게 막 좁아지는 걸 봅니다. 못돼지는 거 봅니다. <laughs> 하나님께서 일하신다는 걸 알고 기다리며 우리가 해야 할 일이라고는 별로 없다는 것 인정하기. 그저 사람만이 할 수 있는 그 멋스러움을 잃지 않고 상대방을 붙들어 주기로 하는 것. 이게 그리스도인만이 할 수 있는 일입니다. 우리만이 할 수 있는 일. 그래서 저희 충분한 교회에서는 뭐 성경 읽지 말라는 거 아닙니다. 이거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기도하지 말라는 것도 아닙니다. 성경 읽고 기도하고 교회를 섬기는 일을 하되 성경을 읽어야만 하나님의 일하시는 건 아니라는 걸 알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거기서 버틸 줄 알아야 한다는 거예요. 기도한다고 하나님이 일하시는 것도 아니라는 걸 알아야 합니다. 제 말이 오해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그 성스러운 표현으로 퉁친다고 하잖아요. 성경을 본다고 문제가 해결되지 않습니다. 기도를 한다고 그 문제들이 자연적으로 자기들끼리 사그라들지 않습니다. 우린 성경을 읽으며 버티는 겁니다. 기도를 하며 버티는 겁니다. 거기서 나다움을 잃지 않기 위해서 여유와 위트를 갖기로 하는 것. 이것이 그리스도인의 멋스러움입니다. 바로 이 모습을 누가 보여주느냐면 바울이 보여주는 겁니다.
바울은 복음의 일꾼으로 자기의 처한 상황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멋스러움을 잃지 않은 채로 어린 교회, 에베소 교회 그 성도들을 향하여 기도하기로 하는 겁니다. 차디찬 이 감옥 바닥에 무릎을 꿇고 하나님께 구하는 겁니다. 왜 그래야 했던 걸까요? 바울 자신을 채우고 있는 바로 이것 때문이죠. 하나님의 은혜는 멈추지 않고 약진한다. 달려간다. 내가 처한 이 상황이 지금의 나를 또 지금의 일하시는 하나님을 소개하는 게 아니다. 놀라지 마라. 겁내지 마라. 주님 너희와 함께한다. 이겁니다. 재미있는 점은 뭐냐면 우리가 3장 1절을 시작할 때 한번 볼까요? 3장 1절을 시작할 때 이렇게 나와요. 이러므로 그리스도 예수의 일로 너희 이방인을 위하여 갇힌 자 된 나 바울이 말하거니와, 이렇게 나오죠. 이 3장 1절은 3장 14절로 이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1절에서 바울이 이렇게 기도한다로 이어지는데 2절부터 13절까지는 이제 끼어간 내용처럼 돼 있는 겁니다. 개역 한글 성경을 보면 이렇게 나와요. 지금 여기서는 한 문장을 이렇게 이어지는 듯 보이지만 갇힌 자 된 나 바울은 점점점입니다. 예. 그러니까 기도를 하려다가 멈추고 다른 얘기를 하나 했어야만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바울이 지금 이 차디찬 감옥 바닥에서 무릎을 꿇고 에베소 교회 성도들을 위하여 기도하려고 할 때 나는 어떤 사람이냐면 이런 상황과 형편에도 불구하고 그리스도의 부요함이 무엇인지를 여전히 보는 사람이다. 영원부터 계신 하나님의 창조의 능력이 여전히 발휘되고 있음을, 그 신비의 경륜이 진행되고 있음을 나는 여전히 보고 있는 사람이다. 하나님의 일하심을 나는 여기서도 보고 있다. 그러면 나를 가두고 있는 것은 감옥 벽일 수 있지만 하나님의 일하심은 여기서도 이루어지고 이 밖에서도 여전히 동일하게 이루어지고 있다. 너희 그걸 기억해야 한다. 이게 너희의 영광이다. 나의 갇힘이 오히려 하나님의 크심을 증거하는 너희의 영광이 되고 있다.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14절이 이어지는 거예요. 무슨 말이죠? 저희가 앞서 얘기한 그 그리스도인의 멋스러움이 바울에게 담기는 겁니다. 감옥에 갇혔어 어떻게 해? 나 좀 어떻게 줘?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나 여기서도 여전히 바울이야. 나 여기서도 여전히 너희의 사도며 복음의 일꾼으로 그 일을 감당하고 있어. 놀라지 마. 겁내지 마.
왜냐하면 에베소 교회 성도들은 놀라고 당황했기 때문입니다. 바울에게 지금 찾아온 이 불행에 대해서 어쩔 줄 몰라 했던 거죠. 하나님께서 어떤 이유로 바울에게 이런 어려움을 주시는가? 왜 바울이 이런 일을 겪어야만 하는지를 이해할 수가 없었던 겁니다. 바울은 자신의 처지와 형편을 보면서 하나님을 의심하고 불안할지 모를 이 어린 교회와 성도들을 오히려 다독입니다. 감옥 안에서 감옥 밖에 있는 이들을 위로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야만 그들이 무너지지 않을 거기 때문에. 이게 믿는 사람이 갖는 여유인 겁니다. 자기는 묶여있지만 자유하게 풀려있으나 묶여있는 것과 다름없는 이들을 다시금 풀어주는 사람이기 때문에. 근데 이게 이단 교주들도 이걸 한다는 거예요. 그게 이제 열받는 거죠. 세상법의 징계를 받아서 감옥에 갇혔는데 그 사람들도 감옥에서 편지를 씁니다. 자기 추종자들에게. 놀라지 마라. 겁내지 마라. 주님 너를 지켜. 이렇게 한다는 겁니다. 성범죄를 저지르고 헌금을 이용하고 무엇보다도 진리를 왜곡시켜서 악한 길로 사람들을 끌어들였는데 감옥 안에서 편지를 써서 그들을 다시금 다독여서 규합한다는 거죠. 바울 같은 대사도도 이렇게 당했다. 나 역시 바울의 뒤를 쫓아 이렇게 당하고 있다. 놀라지 마라. 믿음을 지키고 꾸준히 교리를 전파하고 교회를 지켜라. 하나님이 보신다. 이렇게 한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런 이단 교주들과 바울이 어떤 점에서 다를까요? 이단 교주들과 바울이 어떤 점에서 다를까요? 그건 바울이 감옥에서 쓰고 있는 편지의 내용이 감옥 밖에서 쓰고 있던 편지의 내용과 다르지 않다는 사실이 절대적으로 다른 겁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바울은 감옥이라는 특수한 상황에서라야만 나올 수 있는 어떤 진리의 깨달음과 인격의 진액이 흘러나와 편지에 그 내용들을 담은 게 아닙니다. 내가 감옥에 와서 이걸 깨달았더니 이런 게 아니라는 겁니다. 바울은 감옥 밖에서 교회를 위해 쓰던 편지, 감옥 안에서도 동일하게 쓰는 겁니다. 왜? 그 상황과 형편에도 내 역할과 책임이 바뀌지 않았기 때문에. 나라는 사람은 달라지지 않았기 때문에. 다메섹에서 예수님을 만난 이후로 바울은 여전히 바울일 수밖에 없었던 겁니다. 누구도 어쩌지 못하는 바울의 바울됨. 그래서 그는 이 형편에서도 이 편지를 써낼 수 있었던 겁니다. 해야 될 일이기에. 그래서 이방 나라의 한 도시 다락방에 있을 때에도 폭풍에 파손될 위기의 배 한켠에서도 바울은 여전히 바울인 것에 변함이 없었다는 것.
이게 그리스도인의 멋스러움입니다. 어디서든 나다움을 지키며 하나님이 여전히 일하고 계시다는 걸 인정하고 바라볼 줄 아는 사람 말이죠. 바로 이런 사람들을 교회 안에서 우리의 모습이 되기 위해 우리는 수고해야 합니다. 어떻게 보면 일하는 교회 같이, 어떻게 보면 하나의 목적과 방향을 향해 힘껏 달려가는 대회 같이 교회 생활과 신앙생활이 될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근데 우리는 그때 알아야 됩니다. 여유 있게 옆 사람에게 물 한 잔을 줄 수 있는 사람으로 내가 있다는 것. 그리고 주저앉은 사람, 그 자리에서 좀처럼 일어서지 못하는 사람에게 힘을 실어주며 나도 힘들고 고되지만 그의 팔짱을 껴서 그를 일으켜줄 수 있는 사람이 나란 걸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교회의 리더는 섬기는 자리에서만의 리더일 뿐입니다. 영적인 경험을 가지고 있고 많은 은사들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리더가 되지 않습니다. 창조주께서 피조물을 섬기시잖아요. 구원자께서 구원받아야 하는 죄인들을 섬기시잖아요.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큰 자가 작은 자를 섬기는 일에 부름받는 겁니다. 바울이 그 차디찬 바닥에 무릎을 꿇고 밖에 있는 에베소 교회 성도들을 위해 기도할 수 있었던 건 바로 그것 때문이에요. 내가 섬겨야 하는 리더이기 때문에. 그래서 교회 안의 리더는 섬기는 사람이어야 하는 거죠. 그러면 리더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자격은 뭘까요? 섬기는 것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섬기는 건 역할이고, 중요한 교회 안에서 리더의 자격은 나를 지켜주고 이끌어주는 더 큰 자에게 나 역시 섬김을 받고 있다라는 이 확신을 갖는 게 조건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그들을 섬길 만한 품이 있어서 섬기는 게 아니라 나를 이끌고 섬겨주시는 더 큰 리더 앞에서 내가 이끌림을 받고 살기에 내가 섬기는 그 사람들도 그 리더에게 붙이는, 이게 교회 안에서의 리더의 모습이라는 겁니다. 바울은 바로 그것에 대한 이해를 갖고 있었던 거죠. 세상에서는 이런 방식의 리더는 본 적이 없습니다. 세상에서의 리더는 이런 거죠. 내 위에 더 큰 권력이 없도록 도움닫기를 하는 게 리더의 일입니다. 그래서 내 뒤를 따라오는 사람들이 사다리가 되고 계단이 돼서 그걸 밟고 올라가서 내가 그 큰 권한과 자격을 획득하고 나면 그 사람들에게 그 혜택이 돌아가게 만드는 게 세상에서 규정하는 리더의 자격입니다. 조건입니다. 하지만 교회를 섬기는 자리에 있는 리더는 자기보다 더 큰 리더의 섬김을 받고 있다는 확신의 씨름을 멈추지 않는 겁니다. 그럼 내가 섬기는 것보다 이 사람을 더 잘 섬기려면 그 더 큰 리더에게 붙여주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렇게 3장 14절과 15절에 말하는 거죠. 이러함으로 내가 하늘과 땅에 있는 각 족속에게 이름을 주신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고 비노니. 이게 리더인 겁니다. 리더는 손의 수고로 섬기지 않고 무릎으로 섬기는 거죠. 바울이 지금 무릎을 꿇고 기도하고 있는 하나님이 누굽니까? 모든 족속에게 이름을 주신 하나님이랍니다. 즉 창조주이신 하나님은 모든 존재를 다 알고 계시죠. 자기가 지었으니까. 그래서 그 존재들에게 이름을 부여하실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다 안다는 겁니다. 우린 거기서 기도를 하는 겁니다. 하나님 누구누구 아시죠? 하나님 누가 요즘 어렵게 지내고 있는 거 아시죠? 하나님 언제까지 그렇게 두시렵니까? 하나님이 그의 하나님이 되신다고 하시는데 하나님 그 일 해주셔야 하는 것 아닙니까? 이게 교회 안에서 섬기는 리더의 모습인 거죠. 바울은 바로 그 고백을 가지고 하나님께, 모든 족속에게 이름을 주신 하나님께 이렇게 기도를 합니다. 세 가지죠. 에베소 교회 성도들의 속사람이 성령을 통하여 강건하게 되고 믿음으로 그리스도께서 그들 가운데 거주해 달라고 기도합니다. 또 에베소 교회 성도들이 지식을 뛰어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깨닫게 해달라고 기도합니다. 또 에베소 교회 성도들이 하나님의 충만의 정도까지 충만하게 해달라고 기도합니다. 에베소 교회 성도들은 정작 할 수 없는 기도를 감옥 안에서 바울이 해주고 있는 거죠. 우리는 리더입니다. 섬겨야 하기 때문에 리더입니다. 가까이 있는 우리의 자녀들을 섬겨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의 가족, 그리고 우리의 배우자, 그리고 우리가 섬기는 교회, 내가 관계로 맺은 사람들을 섬기는 자리에 부름을 받았습니다. 쉽지 않은 일입니다. 근데 우리는 그 자리에서 섬기며 하나님을 알아갈 수 있습니다. 그 섬김을 감당하기 위해서는 멋스러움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그 사람이 내 섬김을 기뻐하게 만들어야 합니다. 나를 좋아하게 만들어야 합니다. 그런 연습하십시오. 여유를 갖는 연습, 위트를 던지는 연습을 하십시오. 예전에 우리 그런 거 하지 않았습니까? 유머 365 이래가지고 거기서 재밌는 거 얘기 뽑아가지고. 그런 게 아니라 그 사람의 형편 속에서 그를 환기시켜줄 수 있는 한마디를 던지기 위해 우리는 그 한마디를 마련할 100마디의 기도를 해야 하는 거예요.
우리가 부름받은 자리가 바로 이것이죠. 이 일들을 믿음으로 기억하시고 올해는 내가 이런 멋스러운 그리스도인이 되어가겠다라고 하는 어떤 각오와 다짐을 지금부터 가지시고 준비하시고 훈련하시는, 그래서 충분한 교회는 정말 멋있다, 정말 웃음이 많다, 이런 소문이 퍼져나가는 그런 우리 성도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